팔 일 최강욱 열린민주당 대표가 조국 전 법무부 장관의 아들과 관련한 허위사실 공표 혐의로 유죄를 인정받으면서 오는 십일 일 진행될 조국 전 장관 부부의 입시비리 재판에도 세간의 이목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지난해 사 일오 총선 당시 조국 전 장관 아들 조모 씨와 관련해 실제로 인턴을 했다고 발언해 허위사실 공표 혐의로 기소된 최강욱 열린민주당 대표가 일 심에서 벌금 팔십만 원을 선고받았습니다. 팔 일 오전 열 시 서울중앙지법에서 진행된 최강욱 대표의 선거 공판에서 재판부는 관련 증거를 종합해 사건 내용은 허위라고 판단한다며 허위 발언에 대해서는 당선에 대한 정치적 계산이 있었다고 말했습니다. 당시 사건 무렵 조국 전 법무부 장관과 검찰 수사에 대한 정당성, 입시비리 진위 등 유권자들의 관심이 집중돼 있었는데요. 조국 일가에 대한 검찰 수사를 부정적으로 바라보는 유권자들이 상당했고 최강욱 의원과 열린민주당은 이들을 상대로 지지 기반을 얻었다는 견해입니다. 재판부는 최강욱 대표가 허위성을 충분히 인식했고 자신의 당선에 득이 된다는 목적이 있었으므로 혐의가 인정돼 유죄라고 결론 내렸습니다. 현행법상 선출직 공무원인 국회의원이 공직선거법 위반으로 벌금 백만 원 이상을 선고받으면 당선 무효인데 반해 최강욱 의원은 이번 일 심 선고에서 벌금 팔십만 원형에 그쳐 당선 무효를 피해가게 됐습니다. 최강욱 대표는 이날 오후 매우 유감, 업보가 크지만 의연하게 감당해보겠다. 아직 갈 길이 멀다는 것을 실감한다며 자신의 심경을 전했습니다. 오늘 선고를 간접적으로 부인한 최강욱 대표는 정치검찰의 장난질이라 지적하며 사실관계 입증을 위해 제출한 증거를 법원 측이 일절 판단하지 않고 언급하지 않았다고 주장했습니다. 한편 반년에 가까운 시간 동안 멈춰있던 조국 전 장관 부부의 입시비리 재판이 오는 십일 일부터 시작되는데요. 다가올 조국 전 장관 부부의 재판엔 아들 조모 씨의 대학원 지원에 도움을 주기 위해 법무법인 허위 인턴 확인서와 미국 조지 워싱턴에 대한 허위 장학증명서를 제출해 지원대학원의 입학 업무를 방해한 혐의도 포함됩니다. 최강욱 대표는 이천십칠 년 자신이 근무하던 법무법인 청맥에서 조 씨가 인턴으로 일한 사실이 없음에도 허위 인턴 확인서를 발급했습니다. 앞서 최강욱 대표는 재판 과정에서 자신이 발급한 인턴 증명서가 어디에 쓰일지도 몰랐기 때문에 대학원 입시 업무에 방해도 될 수 없다며 조국 전 장관 부부와 선을 그었는데요. 하지만 재판에서 이천십칠 년 오월 최강욱 대표가 정경심 교수에게 보낸 문자가 공개됐습니다. 문자엔 목소리 오랜만에 들었네요. 그 서류로 합격하는 데 도움이 되면 참 좋겠습니다. 연고대를 위한 것인데 어쩜 좋을지 란 문장들이 오갔습니다. 최강욱 대표의 주장과는 달리 발급한 인턴 확인서가 연고대 입시 자료로 활용될 것을 알고 있었다는 결정적인 증거가 됐습니다. 팔 일 오후 세 시경 일요서울티비는 이와 관련해 광복회 고문 정승철 변호사로부터 의견을 들어봤습니다. 정승철 변호사는 하급심의 재판에서는 똑같은 사안에 대해서도 결론이 엇갈릴 수 있다며 강한 증명력을 동반한 증거로 인정돼 재판에서 불리해질 순 있겠지만 재판 유죄까지 연결될 법적 구속력은 없다고 설명했습니다. 즉, 최강욱 대표의 재판 자체는 조국 전 장관 부부의 입시비리 혐의의 증거 중 하나로만 인식될 뿐 유죄를 선고할 막강한 사유로 작용되는 것은 아니란 겁니다.
또한 정승철 변호사는 조국 전 장관 부부의 재판에 불리할 수 있어서 오늘 선고에 대해 최강욱 대표가 항소할 가능성이 크다고 전망했습니다. 조국 전 장관 부부의 입시비리, 최강욱 대표는 의원직을 유지한 채 벌금 팔십만 원으로 끝나게 됐습니다. 조국 전 장관 부부의 재판도 유야무야 끝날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일요서울TV 신수정입니다.